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새벽 운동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요. 첫눈도 많이 내려서 난리도 아닌 요즘이네요. 하지만 막상 운동 나오면 더 기분 좋게 운동을 진행해주고 있어요. 역시 헬스장에만 도착하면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네요. 여러분은 운동 잘하고 계신가요? 진짜 운동이라는 게 시작도 힘들지만 꾸준히 하기란 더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헬스를 할지 꿈에도 생각 못했네요. 저의 운동 경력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저는 요가만 만 삼 년 넘게 다녔고 새벽 수영도 만 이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헬스만 하는데요. 헬스는 이제 만 이 년 차 들어선 것 같네요. 본격적으로 한 건 일 년도 채 되지 않지만요. 요가는 제가 진짜 유연성이 제로라서 몸의 유연성도 키우고 운동을 숨쉬기 운동 외엔 안 할 시기라 운동 겸 시작했던 것 같아요. 기구 필라테스랑 소도구 필라테스는 골격 근량을 늘리고 싶은데 헬스는 하기 싫고 좀 더 나의 성향에 맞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걸 찾다가 하게 되었는데 골격 근량은 진짜 늘지 않더라고요. 지금도 골격 근량 그지입니다. 수영은 제가 물을 너무 무서워해서 물 공포증을 이겨내려고 시작했어요. 체육센터 특성상 인원이 많아서 나의 진도에 맞게 나가지 않고 워낙 골격 근량도 부족하고 체력이 딸리다 보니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수영이 재미있어서 수영에 도움이 될까 해서 헬스해보면 나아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보면 필라테스 강사분들도 수영 강사분들도 모두 헬스도 같이 하시더라고요. 짝꿍이 헬스 다니자 계속 설득하는 거에 맞물려서 헬스를 수영을 도와줄 만한 힘 키우기의 도구로서 시작한 것도 큰 것 같아요. 공통적인 부분이 있다면 요가, 기구 필라테스, 수영 모두 시간이 정해져 있고 해당 시간에 가서 운동을 진행해 주었다는 건데 진행하는 부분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운동 중간에 힘들면 많이 쉬어주기도 하고 또 열심히 하고 싶을 땐 으쌰으쌰 열심히 해주고 헬스라는 운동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부분이 좀 남다른 운동이라고 생각해요. 다시 말해 헬스가 처음에 뭣도 모르고 시작하면 재미가 없고 지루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큰 거 말이에요. 보통 헬스를 하는 여자 비율이 가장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쇠질이라는 단어 자체가 남성스러운 느낌이 강하다 보니 그런 것 같아요. 맨 처음 헬스라는 운동을 접하기 전에 저도 그런 생각부터 했어요. 그 아시잖아요. 근육 울퉁불퉁 커서 일명 근육돼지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상상해서 헬스라는 운동을 기피하게 되었는데요. 왠지 무거운 무게로 운동해야 할 것만 같고 하지만 막상 헬스를 해보니 무게보다는 자세와 고립으로 진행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내가 원하는 부위의 발달과 몸매 라인을 정리하는 느낌도 들었어요. 생각과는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올록볼록 탄탄해지고 예뻐지는 몸을 보면 또 그렇게나 기분이 좋더라고요. 다른 운동할 때보다 헬스는 확실히 몸의 변화가 다른 운동에 비해 엄청 빠른 것 같아요. 또 그렇게 변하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계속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또 식단 유지를 잘 안 하면 바로 살이 올라와서 보이던 근육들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식단 조절하는 게 헬스만 그런 게 아니겠지만 다른 운동과 같이 힘든 운동이잖아요.
그래도 가장 빠르게 몸이 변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해요. 또 그런 재미로 다니게 되는 것 같고요. 맨 처음 제가 헬스라는 운동을 하면서 가장 많이 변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round shoulder가 많이 좋아진 것이에요. 제가 원래 심한 round shoulder에다가 어조비 끝판왕이었거든요. 내가 콤플렉스처럼 느껴졌던 부분의 변화가 눈에 띄게 느껴진 순간 전 예감했어요. 내가 헬스의 매력에 퐁당 빠지겠구나 하고요. 운동 중에서 가장 힘든 운동을 꼽자면 어깨가 아닌가 싶어요. 진짜 처음에 일 킬로그램 덤벨로만 해도 끙끙대서요. 그래도 변화된 저의 어깨를 생각하며 꾸준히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나마 가장 설레이고 재밌는 운동을 꼽자면 하체 운동이라고 생각해요. 하체 정말 힘들고 싫은데 제가 하는 운동 중에서 중량을 가장 많이 다룰 수 있어서 가장 재미더요. 그래서 하체 운동은 거의 세 시간 정도나 좀 더 넘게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하체가 가장 중요한 거 다들 아시죠? 저는 꿈이 있다면 기초 대사량 높여서 어느 정도 양껏 먹어도 살이 잘 안 찌는 체질로 만들고 싶거든요. 히히히. 여러분은 어떤 운동하세요? 저는 헬스가 가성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운동 화이팅입니다.